지도자 자격증을 같이 주거든요. 이거는 한국외대, 연세대, 숙대 이렇게 세 가지 TESOL 중에서 숙대를 골랐어요. 장학금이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온라인보다는 무조건 오프라인. 어, 남자 한 분은 매튜라고, 매튜라는 교수님인데 처음에 되게 선을 엄청 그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 테솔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드디어 유월에 숙대 테솔을 졸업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 literacy라는 그 문학 과정에서 B뿔 이상 맞으면 또 그 에이알 영어 독서 지도자 자격증을 같이 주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어, 에이알 플랫폼을 활수, 활성화할 수 있는 영어 독서 지도자 자격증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졸업증. 와, 드디어 졸업했습니다. 아, 진짜 오 개월 동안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막 울기도 많이 울고 했었는데 정말 그래도 끝나고 나니까 생각보다 뿌듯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오랜만에 원래 저녁에 먹진 않는데 오봉집, 칼낙지, 이씨 다 튄 것 같아. 칼낙지, 와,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매워. 오호. 칼낙지를 먹으면서 오늘 테솔 후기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심심하거든요. 밥 먹을 때 항상 혼밥을 잘 못- 못하는 편인데 지금 말을 하면서 먹을 예정입니다. 음. <clears throat> 최근에 한반이라는 회사에서 싸게 할인을 하길래 같이 한번 시켰거든요. 낙지가 좀 작긴 작아요. 음. 오봉집이라고 원래 발산역에 있던 가게인데 되게 유명해져가지고 체인점도 많이 내고 보쌈도 팔고 낙지도 팔고 막 이렇게 그리고 유통도 하는 것 같아요. 냉동식품. 매워. 맵고 뜨겁고 위에 안 좋은 건 다예요. 고구마 무스.
제가 테솔만 했으면은 괜찮은데 일을 같이 병행을 해가지고 정말 힘들었었는데 오히려 일을 같이 병행하면서 과정에 임하니까 제가 실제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와중에 교육법을 배우고 교육학을 들은, 영어 교육학을 들으니까 이게 이해와 응용이 바로 되더라고요. 인풋, 아웃풋을 계속 지금 하고 있으니까 아웃풋과 인풋이 같이 사이클이 도니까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월 달에 오픈을 예정을 하고 있고 무용이랑 영어를 같이 병합, 융복합한 조금 새로운 커리큘럼으로 이미 지금 짜고 있고 어, 명칭도 정했고 지금 특허 신청도 하고 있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테솔의 후기는 일단 한 입 먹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음, 한국외대, 연세대, 숙대 이렇게 세 가지 TESOL 중에서 숙대를 골랐어요. 왜냐면 제가 숙대 졸업생이기도 해서 장학금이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저는 온라인보다는 무조건 오프라인. 왜냐면 온라인은 제가 잘 알기에 이 집중도가 흐려지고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제스처 아니면은 표정 이런 것들이 되게 교수님이 말하는 단어들 선택들 어떤 상황에서 그렇게 쓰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내가 다이렉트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오프라인으로 해야겠다. 어차피 우리 수업 다 오프라인으로 하니까. 그래서 골랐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여성분들이 밖에 없었고 남성분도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여대라 그런지 남성분은 많이 안 듣더라고요. 근데 비율 자체가 여성 비율이 더 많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 TESOL 수강생 중에서. 그래서 가격은 이백사십 전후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다른 데에 비해서 뭐 그렇게 싸지도 않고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 저-, 적당한 적정량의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세 번, 화, 수, 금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이렇게 수업을 들었고 점심시간 없어요. 사실 추가 비용이나 뭐 그런 교재 비용이 되게 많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딱 한 번 처음에 교재를 사고 그 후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 점이 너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다른 데 막 교육과정 듣고 자격증만 들으면 자격증 발급비, 뭐 등록비 막 이런 게 드는데 확실히 대학교에서 하는 것기도 하고 나라에서 인증받은 그런 일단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교육과정도 교육과정인데 교수님들이 너무 좋으세요. 저희는 딱 세 분 계셨는데 여자 한 분, 남자 두 분인데 어, 남자 한 분은 매튜라고, 매튜라는 교수님인데 처음에 되게 선을 엄청 그었어요. 그래서 딱 수업만 하시고 뭐 개인적인 거 물어보시면 답장, 답변 잘 안 해주시고, 왜냐면 학생들한테 너무 가까이 가니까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충분히 이해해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좋았어요. 너무 퍼스널적으로 다가오면 저도 싫고. 그래서 근데 그분은, 매튜 교수님은 실전 경험이 많아서 되게 실전에서 있었던 경험들, 사건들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해 주셔서 오히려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수업을 안 하고 계신 다른 분들은 조금 이해가 어렵거나 아직은 제 모르는 내용들이 많은데 음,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로리라는 교수님이 있는데 여자 교수님인데 엄청 똑똑하세요. 그리고 피피티 만드는 수준이나 아니면 설명하는 능력, 그리고 과제를 평가하는 피드백, 그리고 과제를 주는 방법 등이 되게 구체적이고 디테일하시고 그분의 평가에 컴플레인을 걸 수가 없어요. 왜냐면 모든 거에 다 영상을 찍고 모든 거를 기록하시고 모든 거를 피드백 주시고 모든 거를 기억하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도움됐어요. 자, 교육학 이외에 수업을 진행하는 방법이나 평가를 하는 방법, 커뮤니케이션의 예의, 뭐 메일 쓰는 방법, 그리고 말을 할 때, 어, 글을 쓸 때 문단을 어디를 들여쓰기 해야 되고 나가야 되고 막 그런 기본적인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정말 뭔가 삶의 지혜까지 같이 배운 느낌이었어요. 어, 너무 매워가지고 자꾸 당겨 먹게 되네요. 다니엘 교수님이에요. 남자분이신데 어, 저희가 첫 학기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인지 엄청 friendly했어요. 되게 오늘 뭐 먹었어? 어? 처음이라서 그런지 되게 실수도 좀 하시고 뭘 질문을 하면 조금 완벽한 클린한 대답을 해주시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는 좋았습니다. 그분이 알려주신 지식들이 되게 실제적으로 쓰, 쓰이기 되게 좋았던 지식이라서.
그리고 교육과정은 어, 일단 과제가 많고요. 실습 수업과 이론 수업과 음, 이벤트 수업이 이렇게 같이 이벤트가 결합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보통 한 사 주, 오 주 정도까지는 이론을 배우고 육 주차 정도부터 이제 실습으로 practicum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이벤트 day가 있어요. 어린이를 초대를 해서 본인의 친척을 초대해도 되고 학교 자체에서 신청을 받거든요. 어린이들, 참가하고 싶은 어린이들. 그래서 또 좋은 게 숙명여대 어린이집이 따로 있어서 그 어린이들을 불러서 실제적으로 실습을 할 수 있는 경험. 그게 되게 중간, 중간고사였어요. 그래서 조금 어려웠지만 재밌었던 경험이었고, 만약에 이 학기 때 들으시는 분은 할로윈 데이, 할로윈 이벤트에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마지막에는 기말고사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기말고사는 뭐 티비엘, 피피피라는 레슨 플랜을 짜서 자기가 자기만의 레슨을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그리고 literacy는 어, 뭐 되게 파닉스 같은 요소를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그냥 문업, 문법적인, 문학적인 literacy를 가르치는 게 시험이었고, 그 시-, 친구를 가르치면서 영상을 찍어서 과제를 제출하면 되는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Bird.
But <gasps> look at here.
Bear.
Bear. So what it is the first word in bear?
B.
B. Good job. B. 되게 기억이 많이 남아요. 되게 실제적으로 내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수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기도 했고, 정말 이게 실, 실전이구나라고 느끼기도 했죠. 공연도 했고, 무용 공연도 했고, 음, 무슨 최-, 최근에 카리나 뮤직비디오를 촬영해가지고 뭐 그럴 때도 많이 빠지고 해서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조금 더 내가 집중했으면 더 많은 걸 가져갔을 텐데. 그렇지만 후회하진 않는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교수님들 계속 cheer up cheer up 해주시고, 과제를 하나하나 내가 성공할 때마다 그 성취감이 되게 너무 큰 거예요. 내가 이걸 할 수 있다고, 내가 이렇게 영어로 발표를 하고 이렇게 레슨 플랜을 짤 수 있다고, 내가 문학을 가르칠 수 있다고 자신감도 많이 얻고, 그리고 그 같은 classmate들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또 이번에 그 과정이 끝나고 영어 독서 모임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고 싶었는데 그렇게나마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도 만약에 이제 학원을 오픈하고 하면 같이 교류하면서 협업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 테솔을 추천하는 이유는 약간 교육적인 저의 가치를 많이 찾았던, 음, 무언가를 가르치는 기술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학생들을 이해하는 법, 교사를 이해하는 여러 가지의 이론들이 지금 현재 교육학에 있는지 되게 여러 가지 배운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할 만한 교육이었고, 근데 그만큼 스트레스도 많이 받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저의 학원 성장 과정 막 그런 걸 올릴 예정이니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시청해주세요. 같이 성공해봅시다.